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 24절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 24절 333페이지 함께 읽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자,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 4장 18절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 재림하실 때 그때 나타날 현상, 우리는 변화될 자 변화되고 부활될 자 부활되는 그 상황을 통해서 함께 조금 시간적으로 살아있는 사람들이 변화되는 것은 조금 시간이 늦어지지만, 그러나 공중으로 끌어올려질 때에는 함께 끌어올려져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고, 그리고 주와 더불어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결국 저와 여러분들을 항상 주와 함께 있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신다고 하는 이 성령님의 위로의 말씀, 이 말씀 그대로 하나님은 미쁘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하나님이 친히 거룩하게 해주시고, 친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시느냐, 흠없게 보존될 수 있도록 그분이 해주신다 하는 이 약속의 위로의 말씀을 그대로 여러분 자신에게 이루어질 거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은 반드시 이렇게 보존해 주시는 일을 이루실 거 인정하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이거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고백은 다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의 몸을 보존하는 일을 대체 어떻게 이루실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을 오늘 잠깐 보려고 하는데요. 5장 고린도전서에서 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고린도전서 15장.
15장 51절부터 우리가 볼 겁니다. 52절까지만 보겠습니다. 51절부터 신약성경 284페이지입니다. 시작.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아멘. 자, 우리를 보존하셔서 예수님 오실 때까지 우리를 보존해 두셔서 어떻게 하시려고 하시느냐. 오늘 말씀에는 그대로입니다. 마지막 나팔을 불 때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어떤 자들이 다예요? 죽은 자들과 또 그때까지 죽지 않고 살아있던 자들. 이런 사람들이 다 변화돼요. 그러니까 부활하는 것도 변화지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는 부활시킬 자 먼저 주 안에서 죽은 자들 먼저 부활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이 땅에 살아있는 사람들도 하나님은 또다시 어떻게 하시느냐? 변화시키셔요. 결국 부활이나 변화나 다 똑같은 거예요. 다 변화시키셔요. 여러분들도 그날이 오면 다 변화시켜 주시는 그 일에 여러분들이 다 속할 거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다예요. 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예수 안에 있는 자, 성령님 안에 있는 자, 하나님 안에 있는 자, 예수 믿는 자, 하나님 믿는 자, 성령님 믿는 자, 그가 하신 말씀들을 그대로 액면 그대로 수용하고 믿는 자, 인정하는 자, 이런 사람들은 다 변화해요. 언제 변화해요? 마지막 나팔. 그때는 마지막 나팔 소리가 있어요. 마지막 나팔 소리가 날 때, 이야, 순식간에, 또 다른 표현으로 하면 홀연히, 이거는 굉장히 빠른 표현이지요. 이건 눈 깜짝할 새도 아닐 거예요. 눈 깜짝 감기도 전에 이미 홀연히 순식간에 다 변화돼요. 어떻게 변화돼요? 영적 세계에 가서 하나님과 더불어 항상 함께 살 수 있는 영적인 몸으로, 영의 몸으로 우리도 변화되어서.
그분과 항상 함께 살아요. 우리는 아무리 정말 서로 서로에게 잘해주고 정말 기쁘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주고 즐겁게 해주고 복되게 해주고 그렇게 하는 사람과 우리가 산다고 해도 기껏 해봐야 100년 안팎이잖아요. 뭐 100년 넘어서는 사람들 흔하지 않잖아요. 희귀하잖아요. 그러면 100년 안팎의 인생을 살아가는 그러한 상황 속에 있는 것과 영원히 함께 살 수 있는 그 일에 변화되어서 그 영의 세계에서, 그 영의 세계 어떤 세계예요? 이미 요한은 이리로 올라오라 할 때 계시록에서 4장에서 이미 22장까지의 그 모든 영적인 상황을 다 봤지요. 바로 그 세계입니다. 그 세계에서 살 수 있는 그러한 몸으로 우리는 변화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또 뭐라고 합니까? 이 썩을 것이 반드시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이제는 안 썩어요. 이제 부패되지 않아요. 이제 상처나지도 않아요. 흠집나지도 않아요. 에? 이 우리 인생길에 있어서는 이제는 썩지 아니할 몸으로 다시 살아나고, 그리고 살아있는 우리도 무엇하리라? 변화되리라. 변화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변화하려고 내 몸을 단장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아예 하나님이 변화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 사실을 이렇게 표현해요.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우리는 썩지 아니함을 입어요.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죽지 아니함을 입어요. 썩지 아니하고 죽지 아니하는 그 몸을 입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런 상태로 영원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15장 35절. 고린도전서 15장 35절. 함께 읽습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뿐이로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아멘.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형체가 있어요. 자, 그 부분을 다시 한번 봐요. 48절. 42절부터 볼 겁니다. 시작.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우린 지금 육의 몸이에요. 그러나 영의 몸이 있어요. 그 몸이 변화되는 몸이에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부활체예요. 부활하는 몸이에요. 그런데 그 부활하는 몸이 대체 어떤 몸인가라고 할 때 썩지 아니할 몸이고요, 영광스러운 몸이고요, 강한 몸이고요, 신령한 몸이고요, 영의 몸으로 우리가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48절 시작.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하늘에 속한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고 성령님이시지요. 하늘에 속한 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우리가 입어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세계를 살 수 있는 그런 형상을 지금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계시듯이 우리도 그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우리도 입혀져서 그 나라에 가서 주와 항상 함께 살아요. 함께 주님하고 항상 함께 있어요. 좋은 사람들하고 함께 있으면 정말 좋듯이 그 좋으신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 그저 그분과 함께 있는 이 삶은 그냥 행복 그 자체일 것입니다. 자, 한 절만 더 볼까요? 빌립보서 3장 20절. 에베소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3장 20절입니다. 3장 20절. 자, 20절부터 21절까지 볼 겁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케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우리 예수님은 지금 어떤 몸이에요? 영광의 몸의 형체죠. 그런데 우린 지금 아주 몸으로 질적으로 따지면 아주 지금 낮은 몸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몸이 높은 몸일까요? 영광의 몸의 형체. 여기에 가야 높은 몸이죠. 그런데 우리의 낮은 몸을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그래서 우리 이 땅에 사는 이 기간 100년의 인생, 이제 우리가 남은 인생 따지면 어떤 사람은 저보고 앞으로 30년은 더 사실 것이라고, 30년 더 살면 내 나이가 100이에요. 100살까지. 아, 100살에 그 흔들리는 다리 가지고 100살. 아, 아버지. 그런데 100살이 문제가 아니죠. 영원히 강한 몸으로, 그죠? 썩지 아니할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영의 몸으로, 영광의 그리스도의 몸의 형체와 똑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이야, 이건 진짜 감사하죠. 자, 베드로 전서 5장 10절. 베드로전서 5장 10절. 베드로전서 5장 10절 시작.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까. 영원한 영광이 뭐예요? 찬란한 빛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들어간다고 하는 말은 찬란한 빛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광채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당한 너희를 친히 어떻게 하게 하셔요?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그분이 이렇게 우리를 강하고 온전하고 굳건하고 견고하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화되게 하셔서 정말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우리로 입게 하시고 주님과 항상 함께 있게 하시기 위하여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 위해서 해주신 창세 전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역사, 앞으로도 이루어질 모든 그분의 행하심의 역사, 그건 찬송할 만한 일이죠. 그분께 감사할 만한 일이죠. 그러면 우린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에게 할 수 있는 일은 뭐예요? 자, 다시 한번 고린도전서 15장으로 넘어가시고 거기서 이제 말씀 마칠 겁니다.
자, 우리가 고린도전서 15장에 욕된 것으로 심고 썩을 것으로 심고 42절 그러지요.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참, 우린 진짜 우리가 가지고 주님 앞에서 심는 삶을 사는 거, 그거 다 지금 썩을 거 심고 있는 거예요. 썩을 것으로 심어요. 욕된 것으로 심고 있어요. 약한 것으로 심고 있어요. 육의 몸으로 지금 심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15장 58절 57절부터 읽으시죠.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그냥 우린 아까 이야기했듯이 여기에 그저 썩을 것으로 수고하는 거예요. 욕된 것으로 수고하고요. 약한 것으로 수고하고요. 육의 몸으로 수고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수고 우리 하나님이 잊지 아니하시고 헛되지 않게 그분이 다 그 모든 거에 대해서 그분이 갚아 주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의 이런 부활의 형상과 같이 변화될 그런 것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 땅에서 항상 주의 일에 뭐하면서 살아가요? 힘쓰면서. 내게 주어져 있는 남아있는 그 힘, 거기에 맞추어서 항상 주의 일에 힘쓰면서 살아가면 주 안에서 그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이라. 이거 위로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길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삼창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 한번 감사기도 할 겁니다. 주의.